자, 이 단계 함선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슐리님이 어, 감사하게도 이렇게 구경시켜 주셨고요. 자, 일단 배가 철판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. 그죠? 여기, 여기가 디테일들이 좀 깔끔해졌고요. 배 넓이 자체도 넓어졌다. 캠프파이어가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철로 둘러싸, 둘러싸여 있습니다. 아직 뭐 올라가고 이런 요소는 없는데 디테일들이 멋져졌다. 그전에 약간 바이킹 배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롱쉽 느낌이었는데 이 longship이랑 그 범선이랑 약간 중간 정도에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돛이 있고 돛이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하나 있고 뒤에 돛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. 전체적으로 금속이 많이 들어갔죠. 이 장식들도 디테일도 굉장히 좀 신경 쓴 느낌이 듭니다. 막 이런 데 들어갈 수 있고 이러면 좋을 건데 <laughs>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이런 느낌. 자, 요 밖에서 보면은 철판이 덧대어 있는 일 단계에 비해 가지고 철판이 덧대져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. 층 앞이네, 앞에. 앞에 하나, 뒤에 하나. 얘 그러니까 갤리야, 갤리. 어, 도, 이게 노가 있어, 노가, 노가 있고. 금속 장식이 많으니까 멋있다잉. <laughs> 고생한 건 치고는 좀. 삼 단계로 가는 과정이죠. 삼 단계로 가는 과정. 돛이 약간 그 문장이 꽉 찼으면 좋겠거든. 어, 꽉 찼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좀 네모나게 뜨는 거는 약간 아쉽긴 해. <laughs> 생각보다 많은 차이는 아니라서 뒤로 빼돌린 것 같다. 일 단계에 비해 가지고 이런 금속 장식이 많이 추가된 거, 요게 이 단계의 특징인 것 같네요. 지금 길드들 중에 좀 빡세게 생활 빡세게 하신 길드들, 단합력이 있는 길드들이 오늘 내일 중으로 이렇게 이 단계 함선을 완공할 것 같고요. 이 단계 함선은 외형이 일 단계에 비해서 좀 더 멋있어졌다. 약간 더 강력해졌다. 방어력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것 같다. 그런 느낌입니다. 크기는 확실히 큰 것 같고 아주 약간 <laughs> 일 단계랑 살짝 비슷하긴 해. 근데 어, 판때기 덧댄 거 말고는 막 엄청나게 바뀐 그런 느낌 아니긴 하거든. 결국은 삼 단계 가야 되는 것인가? <laughs> 결국 결국은 이 이 단계도 삼 단계를 완공하기 위한 과정 아닌가, 그런 생각도 듭니다. <laughs> 삼 단계를 위한 과정 아닌가. 아, 진짜 진짜 열심히 하셨다. 차이가 커 보인다. 음. 일 단계랑 확실히 차이 커요. 차이 큰데 이게 기본적인 외형, 뭐 기본적인 뭔가 일 단계 플러스 같은 느낌이야. 내, 내 생각에 일 단계 플러스, 일 단계 약간 강화한 모델, 강화 일 단계 이런 느낌. 결국에 우리가 기대하는 뭐 함선, 우리 이 배를 기다리고 있잖아요. 이 배. <laughs> 뒤에 앞에 이렇게 돼 있는, 그리고 엄청나게 돛이 좀 많이 있는 요 배를 좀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도 씨 각도빨인가 싶긴 해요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각도빨인가. 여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 위에 못 올라가. 그러니까 이게 뒤통수, 앞통수 이런 약간 범선 느낌이 좋은 건데 이 뒤에 올라가고 앞에 올라가고 이러지 못할 것 같은데. 이것도 앞통수 뒤통, 뒤통수가 있긴 해. 예, 이게 아 십일 덱이에요 도면. 어... 완공하고 나서 삼 단계 재료 넣으려면은 그, 그 십 일 기다려야 되는구나. 그러네. 도면, 도면 대기 시간이 있었네. 대격변 이후다. 삼 단계 배. 아, 일단 튼튼한 밧줄을 많이 준비해 놔야 될 것 같아요. 삼 단계는 밀릴 것 같다. 그러니까 이, 이게 팔라딘 이후에 뭐 납품 가능하다는 건데, 팔라딘 업데이트 되면 또 할 게 많으니까 바쁘, 바빠지니까. 음, 새 맵 새로, 새 재료가 될 수도 있다. 그 재료 같은 건 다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리리님 구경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슐리님과 다이어리 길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이 단계 함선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.